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묘일주 여자분이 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갑오운을 만나 편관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고 월주 편관은 기복이 심하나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어려움이 몰려오므로 사기를 당하고 손재를 당하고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을 당하거나 형벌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과 사기, 경기 침체, 사업 부진을 겪거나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가 나거나 남편이 어려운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 또는 외정으로 가정을 버리거나 자녀를 학대하거나 불만족한 배우자를 마음대로 선택하여 후회하고 남편과 모략한 것이 실패하거나 손해를 보거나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을 겪거나 편관이 기신이면 고통, 재난, 질병과 변덕, 사기, 배신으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재산 손실, 세금 과다, 차압, 중상 모략을 겪거나 월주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없으며 월주 편관은 중년의 남편과 이별수가 있으며 편인 운에 횡사할 수 있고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갑오운을 만나 편관과 정인운을 보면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거나 학문, 유산, 모친의 도움으로 권위를 얻거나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거나 선량한 남편을 만나 복을 누리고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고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고 정인이 용신이거나 편관이 용신이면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에게 사랑을 받고 중책이나 어려운 일을 학문과 지혜와 덕망으로 무난히 해결하고 남편이 유산을 받거나 남편이 공부하여 사시에 합격하거나 자신이 합격하거나 검찰 군대에 입대하거나 모친과 은인의 도움으로 좋은 남편과 결혼하고 자녀 인연이 좋으며 월주 정인이면 성실하고 근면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으며 나쁜 일로는 금전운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병오운을 만나 편인과 편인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재산을 취득하고 편재를 보면 편인을 제압하여 화가 가볍고 귀한 명이 될 수 있고 나쁜 일로는 편인이 기신이면 아들이 질병이나 유고로 어렵고 가족의 생리사별을 겪고 험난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병오운을 만나 편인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사업가는 배신으로 곤궁한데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거나 문서 업무가 바르게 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고 오락잡기를 하다가 공부에 열중하고 인성이 용신이면 지략 기회를 사용하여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하거나 나쁜 일로는 편인이 기신이면 아들이 질병이나 유고로 어렵고 가족의 생리사별을 겪고 험난할 수 있고 인성의 혼잡으로 막힘이 많고 정인이 강하면 무정하고 인성 혼잡이 중첩하면 이성과 동거하거나 남을 돌보거나 남의 신세를 지거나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진리, 도덕, 윤리를 따르다가 권태불안 산만으로 오락 잡기에 빠지거나 월주 인성 혼잡은 화를 초래하고 부부 애정은 없으나 정이 있고 편인이 역마 육해 겁살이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부모연과 자녀연이 박할 수 있으며 생모의 유고를 의미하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거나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거나 식신을 용신으로 하면 실직이나 파산, 질병, 사업 부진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무오운을 만나 비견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재가 있으면 기술과 예능으로 발전하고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하여 회사를 설립하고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자금을 지원받고 나쁜 일로는 사기, 변덕, 질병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잦은 이직을 하고 이사를 하고 외면은 온후하나 내면은 냉혹하고 편인이 강하면 고생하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가 있으며 외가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육친으로 손재하거나 부친의 재혼을 의미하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형제에게 희생을 당하고 사업인은 사기나 질병으로 사업 부진을 겪고 실패하거나 도산을 하거나 신강하면 사업 실패수가 있으며 월주 편인은 육친 친구와의 관계가 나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이고 아들로 인하여 곤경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무오운을 만나 비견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남형제가 모친을 보호하니 유복하고 형문 모친으로 공동유산을 받거나 모친이 후원하니 부업도 좋고 육친과 동업하여 크게 성공하고 시아버지의 사랑으로 모친이 즐겁고 월주 정인은 육친 친우와 공동 투자하여 성공하거나 현모 양처이고 나쁜 일로는 시험 및 인사에서 경쟁이 심하고 조실 모친할 수 있으며 정인이 강하면 재산으로 분쟁하며 비견의 독선으로 사기나 투자 손실을 겪거나 수험생은 경쟁이 심하고 모친이 아우를 낳으니 부친에게 부담이 되고 유산이 분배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경오운을 만나 식신과 편인을 보면 좋은 일로는 나쁜 일로는 질병이 발생하고 실직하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사기, 도난, 실물, 배임으로 손재하거나 소화기 질환, 유행성 질환, 피부질환, 신경성 질환으로 고생하거나 변화가 심하여 매사가 지연되고 결과를 예측할 수 없고 월주 편인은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거나 역마, 육해, 겁살이 해당하면 질병에 걸리거나 아들이 병고나 사고로 가사에 어려움을 겪거나 피임이나 유산을 겪거나 출산 시 고생하거나 자녀에 대한 기대가 커서 불화를 겪거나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신음하고 불면증, 식중독, 가스중독, 심신불안, 공포증을 겪거나 실직, 좌천, 회사의 경영불황, 조업 단축으로 수입이 격감하고 생활고를 겪으며 잦은 이사나 이직으로 또는 사업 종목의 변경으로 손재하고 월주 편인은 파렴치한 성격으로 파멸할 수 있고 고생하고 편인이 중복하면 자식이 적고 자식과 이별할 수 있으며 정인을 보아 혼잡하면 의지가 박약하고 재성이 있으면 좋고 재성이 없으면 박식하고 글은 잘쓰나 가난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경오운을 만나 식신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학문으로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 작가, 과학자, 발명가로 성공하고 융자, 허가, 인가의 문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고 월주 정인은 매사 순조롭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 부동산 공동사업을 하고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선량한 남편을 두어 행복하고 아들을 출산 시 모친의 도움을 받고 성정이 호탕하고 박학하고 명성이 있고 발전이 용이하고 인성이 좋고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고 교육을 통한 지식산업을 하거나 발명특허, 신한특허를 받거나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하고 식신이 약하면 인맥으로 성공하거나 아들 낳고 유산을 받거나 보약을 먹고 건강해지거나 나쁜 일로는 편인이 있으면 이혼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임오운을 만나 편재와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적 어려움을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하거나 투기에 성공하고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거나 기술 예능 지략으로 성공하거나 부업을 성공하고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사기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이 성공하게 되거나 나쁜 일로는 대규모 사업은 실패수가 있으며 맞벌이로 고생할 수 있고 실직하거나 사업 실패하거나 유산 낙태, 자녀의 유고를 겪거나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을 느끼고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고 독신주의를 추구하거나 호색남을 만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임오운을 만나 편재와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문서, 학문, 유산, 모친으로 인하여 유산을 받거나 저서를 출판하고 큰 재물을 만들거나 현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고 부모의 화합으로 화기가 넘치고 학문과 재산으로 즐겁고 모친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거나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무방하고 <clears throat> 무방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무방하고 재가 용신이면 의외의 횡재로 부를 기약하거나 부동산 매매, 사업경영, 증권, 복권, 채권으로 투기하여 횡재하거나 월주 정인은 존경받고 발전하며 나쁜 일로는 정인이 용신이면 사기를 당하거나 투기에서 손실을 겪거나 이복형제를 모친이 감싸고 과신하면 금물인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기묘일주 여자분의 갑오, 병오, 무오, 경오, 임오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